레오야 힘들지? 어이구 힘들어. 병원 갔다 와서 힘들어 우리 레오. 푹 자. 푹 자면 자고 일어나면 엄마 맛있는 거 줄 테니까 푹 자. 오늘 아침 열 시 조금 넘어서 레오를 데리고 병원을 다녀왔어요. 급하게. 이유가 집에 뭐 식구들이 딴 거 뭐 하면서 어, 피 난 거 이렇게 소독하느라 그 가로 세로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 소독약이 묻어있는 솜 있잖아요. 그런 걸 손을 손가락에 피를 닦고선 이렇게 내려놨었는데 그거를 잠깐 한눈 파인 사이에 없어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근데 그거를 제가 레오가 그쪽에 있다 오는 걸 봤거든요. 그래가지고 레오가 먹었나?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레오가 평소에 딴 거는 뭐 안 건드리는데 휴지, 뭐 행주 그런 것들을 잡아 뜯고 막 놀거든요. 그래서 꼭 휴지 조각처럼 이렇게 생긴 거라서 소독약 냄새가 좀 나기는 하는데 이제 그거를 먹었을 수도 있다 생각해가지고 이렇게 봤는데 애가 딱히 이상하진 않는데 그래도 걱정이 돼가지고 병원에 전화를 했었거든요. 근데 병원에서 혹시 모르니까 데리고 오라고 그래가지고 가서 봤더니 이제 그게 위 옆에 이렇게 붙어 있다가 이렇게, 이렇게, 엑스, 이렇게 토하거나 해가지고 음, 문제가 없으면 상관이 없는데 이게 소화가 돼가지고 이렇게 장으로 내려갔는데 장에 이렇게 응가로 안 나오고 장에 붙어 있으면 그게 문제가 된대요. 나중에 개복 수술을 해야 되거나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엑스레이를 일단 찍어보고, 근데 이제 그게 약간 솜이고 약간 헝겊 같은 그런 거라서 그런 섬유 재질이라서 엑스레이 안 나올 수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레오야 듣기 싫어? <laughs> 그래가지고 엑스레이 찍었는데 안 나와가지고 결국은 구토 유발제를 먹고서는 막 토했어요. 근데 정말 뭐 레오가 먹은 당근 막 그런 것만 나오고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선생님하고 얘기를 하기를 이제 피 검사를 하고 상태를 봐서 위 내시경을 해야 제일 정확하게 어, 알 수 있다. 이제 소장으로 내려가기 전에 빨리 위에 있을 때 꺼내야 된다. 그래가지고 어, 그 시간에 이제 할 수 있는 선생님이 없어서 오후에 하기로 하고서는 이제 피검사까지 맞춰놓고 레오를 데리고 병원에서 이제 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빨리 점심 먹고 두 시까지 가야지 그러고 있었는데 <laughs> 혹시나 몰라서 다 뒤져봤었는데 혹시나 몰라서 쓰레기통을 다 뒤져보자 그랬더니 황당하게 쓰레기통에서 나왔답니다.
그러니까 저희 가족이 평소에 잘 치우지도 않는데 그거를 아무 생각 없이 치워놓고서는 기억을 못한 거죠. 그래가지고 레오가 그거 먹었다고 큰일 났다고 병원 데려가고 병원비도 솔직히 삼십만 원 정도 나왔거든요. 삼십만 원 가까이 나왔는데 그래서 일단 뭐 피검사하고 건강검진 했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고요. 일단 더 크게 아프지 않고 안 먹어서 너무 다행이긴 한데, 그래서 레오가 이렇게 병원에서 잔뜩 토하고 또 피검사하고 이렇게 왔더니 이렇게 뻗었어요, 우리 레오. 푹 쉬고 이제 일어나면 미안해서라도 맛있는 거를 먹여야겠어요. 불쌍한 레오. 괜히 고문당했어. 먹지도 않았는데. 내가 왜 먹어요, 그런 걸. 그치, 레오야? 응. 그치? 레오가 그런 걸 왜 먹어? 안 먹었다고 말을 하지. <laughs> 그래, 레오 푹 쉬어. 좀 이따 자고 일어나면 엄마 맛있는 거 줄게. 응.